된다고 님들아.
이거 빈님 이거 좀 넓게 깔아주세요.
더 낼게, 더 낼게.
야, 우물 들어가는 건 좀.
여기서 하자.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스킬만 바꾸게 기다려봐. 좀 빼봐. 나 아예 길, 길 쪽까지 가보자. 나 스킬만 바꾸게. 나봐.
이거
더 빼, 더 빼, 더 빼. 나 스킬 좀 바꿔 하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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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킬 바꾼다고 뭐 말, 말하다, 아니, 아니, 기다려봐. 니 clap 안 묶게 조심해라. 나 스킬 바꿔야 돼. 말했음.
저 heal up 못 받아요.
기다려봐. 나, 나, 나 이제 바꾸거든. 기다려. 아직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해. 꽃 다 채워지면 밟으셈, 이거. Spread 하면서. 이건 더 spread. 플레, 야, 감아봐. 아, 망고리 너무 좋다. 망고리 계속 감아봐. 나, 나 정화 있거든. 저, 정화로 풀어줄 수 있어, 다음 거에. Nice, 좋아, 좋아. 얘네, 얘, 얘네 engage 있다, 님들. Engage 있음. 노스 조심해, 노스 조심해. 노, north clump 보인다, 저거. 님들 지금 clump 너무 왔다, 나 정, 정화로, 정, 정화로 풀었어, 정화로 풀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push, push 때리자. 나 피케 넣어줄게, 피케 넣어줄게. 양민이 저 캐치해줘요. 우리, 우리가 불 때리면, 우리, 우리가 불 때리면 무조건 이김.
나 없어. 쿨. 더블 쿨, 더블 쿨.
나 저, 나 그냥 스스로 보죠. 오펜스 써야겠다. 아, 이거 한번 빼자. 우리 south로 돌면서 하자. 진짜 개 양심 없는, 아, 그냥. 우리 저 kill catch가 살짝 힘드네, 이제 blight. 더 빼, 더 빼. 이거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얘네 온다. 님들 말했음. 클레 묶이지 마셈.
네, 왼쪽 너무 뭉쳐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꽃 계속 깔아놓을게요.
저 오른쪽에서 blight 볼게요.
디펜 힐점.
어, 디펜 그, 그 집중일이 안 돼요. 그 blight라.
네.
야 이거 웨이스함 나와있는데 때리면 안 되냐? 이거 파워 아니야?
어 이거 blight 갑바 빠졌어요.
양민이 조심, 양민님 조심, 양민님 조심.
blight 갑바
야야야야야, 그, 그, 너 한 명만 돌아봐. 그, 한 명 flank 좀 돌아봐. 완전 끝으로.
케이크님 돌아요?
어, 어, 케이크님 돌아봐. 그냥 flank 돌아봐. 이게 박았어, 얘네? 앞에 안 보여, 내가 상황이.
아직 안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어.
아직 안 박혔어요. 아직 안 박혔어요.
아. 플, flank 돌았어? 나 뒤에 있어서 지금 앞에 heal을 못 주거든? 온다, 온다, 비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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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네, 돌았어요, 돌았어요.
비킬, 비킬! 비킬, 비킬, 괜찮아, 괜찮아, 비킬이야, 비킬. 괜찮아, 괜찮아. 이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제발, 제발. 비켜줄게, 비켜줄게. 저항까지 썼어, 저항까지 썼어, 저항까지 썼어. Nice. 우리 플, flank 돈거 맞지? Flank 돈거 맞지?
아니, 저 방금 돌았었어요.
아, 한 번 더 돌아봐. 한 명 저거 계속 사이드 돌아야 돼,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답이 없어. 얘네 bedrock 있잖아. 어떻게 들게, 이거. 얘네 온다?
저 안에 이, 이, 예, 들어갈게요, 저 지금.
Be careful. Be careful. 이거 초, choke 넘어와서 full spread. 정화 써줄게. 비, 비킬온? 비킬온? 기다려봐.
내는 내는 돌아왔어.
Nice, nice. 비킬, 비킬, 킬킬.
힐점, 아,
Nice. 님들 kill catch, kill catch 봐. 얘네 온다? 온다? 디펜스? 어우, 그 스킬을 다 맞는데?
아니 힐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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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힐러.
알아, 알아. 지지.
디 나왔어?
리 났나요?
야, 나 이럴 거면 holy가 나을 수도 있겠는데?
디 나왔어요?
예. 아, 나 차라리 이럴 거면
음.
네, 났어요.
holy가 나을 수도 있겠다. 같은 점에. 아니, 나, 난 몰랐지. 쟤네가 clap 할 줄.
저 저 heal up 가능? 저 heal up 가능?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아니 그냥 계속 주디 쓰고 돌리면 되는 거 아님?
그러니까.
너 그브뚝 있어 그러면? 아 그럼 그러면 그럼 그냥 그거 들어.
좋아. 이거 스왑하면서 해도 되나요?
아니 써봐도 되죠. 그냥 암살자도 최고야. 아 그냥 자보 넣을까 이거? 아 애매한데. 이거 쟤네 미피 날라올 때 좀 퍼지셈. 그 저 저 뭐야 그 아스타님 지금 좀 위험함 좀 살짝.
저 저 저 아스트랄 바꿨어요.
저 계속 플랭크 돌게요.
예. 계속 계속 flank 들어야 돼 쟤네랑 하려면.
음.
내가 계속 꼭 깔, 깔 테니까 저 웬만하면 삼 stack 드셈 저거. 꽃 삼 stack 되면 웬만하면 계속 flank 도셈. 야 너 노웨로 한 명만 flank 좀 돌아주면 안 되겠니 저거? 예 engage 있다 님들. Engage 있다.
어 얘네 인피블
네.
Engage 있다 님들. Engage 있다.
음, 음,
케이크는 이거 꽃 밟아 꽃 밟아. Engage 보면 말해 얘네.
음.
케이크는 이거 꽃 밟아요. 꽃 계속 누가 밟는 거임? Mid mid defense ready 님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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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ready. Mid defense ready. 온다 온다. 기다 피켈 해줄게 피켈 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Mid mid 쟤 potion 봐라. 저항 봐라 저항 봐라. Nice nice. 너 지금 불, 불문에 snapper잖아. 괜찮아 할 수 있어. Mid 괜찮아 너?
다 가는 중, 다 가는 중, 다 가는 중.
내가 튕, 내가 튕겨내줄게 튕겨내줄게. 너 빼봐 너 빼봐. Mid nice. 저 위에 heal 먹어. Heal 먹어봐. Nice. 정해줄게. Nice. 아 앞에 heal 필요 없어. 나 피킬 on이거든? 피킬?
힐 밴 넣었어요.
아니 턴
네. 야 저 kill catch 좀 해봐. Kill catch 그냥 죽여.
힐러 짤, 힐러 짤, 힐러 짤.
야 미, 미, 밑에 밑에. 예, 예, 인피블 인피블 인피블. Nice nice. 지치지마.
아 넣었어요, 넣었어. 지지 떴어요.
Nice nice. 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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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루파 잘하는데?
좋은데 좋은데요.
아, 영상 찍었.
하자 하자. 야, 이, 야 이거 하고 clap 대 clap 해봐 한번? 아 한번 할래 원래 clap 대 clap.
근데 상대 퍼마가 갑바가 이상한데요.
맞죠? 응? 뭐가요?
그러니까요. 용기하면 돼.
갑바가
뭐야, 근데 퍼마가 용기 아머네.
이러면 쟤네 뭔가 핑계를 댈 것 같음. 아 이거 우- 우리도 브롤이었으면 이겼으면 이질할 것 같으니까 단번에 clap 한번 가보.
아 저희
브롤 대 브롤 하면 안 되나?
브롤 대 브롤 하자고? 하면은 야 미드야 안돼 안돼 금지령이야. Static 가- dive 가지마. 이거 아래 한 번만 더해. 안, 안돼 가지마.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약속이 뭐.
아 왜?
보고인가요?
너 뭔데?
<laughs> 아니 뭐가.
뭐? 갑자기.
아씨 오케이. 자 브레시샘 들어가서 님들 지금 들어가서 턴 한번 빼셈. 완전 이 다 털면서 턴 한번 빼봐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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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꽃 밟으면서 꽃 밟으면서 계속 꽃 계속 꾸준히 밟으면서 얘 올 거임. Mid defense ready mid defense ready. 지금 너무 뭉쳤다 우리. Mid defense ready mid defense ready. Mid full defen 온다 나라. Nice nice. 잘, 잘했다. 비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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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케. 그니까 비, 비케 했어 비케 했어. 니는 제발 뭐 뭉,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요 뭉치지 마. 음음음 잘했어 잘했어. 브레 쳐봐 inside.
그냥 얘네 아직 턴 돌려면 멀었어. 어, 어, 니 풀브레 쳐야 inside. 저, 저 한번 써줄게. 저 한번 써줄게.
G G G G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저 이겼어요.
G G.
이 사람이 콜라한 사람이? 저 사람 아저씨지.
응.
어우.
응? 아 근데 목소리는 아저씨긴 해.
아, 아, 그- 아, 그래? 아니, 근데 build부터 좀 아저씨 티가 너무 나는데. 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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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어, 죄송해요, 님들.
어.
취소, 취소.
<laughs>
나이스, 나이스.
끝나고 kiting 뭔지 보여줘야겠다.
<laughs>
어?
이거
저 개색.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저런 거 이제, 저런 거 이제, 저런 거 이제 내가 한 대 또 치잖아? 그럼 이제 장애, 장애인 학대여가지고, 어, 뭐라고? 어. 아, 그래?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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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리면 장애인 학대돼. 안 돼. 어, 님들 spread 기다려봐.
시작한 거임?
한 명 flank 돌아. 케, 케이크님, 케이크님, 망고님, 그, 그거 저 돌아. Flank.
저 지금 다 들어오세요.
케이크 망고. Flank 돌아, flank. 야, mid defense ready? Nice. 야, flank 너무 잘 돌았는데? 꽃 밟아, 꽃 밟아, 꽃 밟아.
그거 조심.
야, 엔엔게이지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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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 케이크님 조심. 아, 바뀌었어? 아, 신발 괜히 뺐네.
다 스킬 다 뺀다.
음, 음, 저 꽃 밟아, 꽃 밟아, 계속 꽃 밟아. 빈자, 너 바, 밟으라고, 옆에 꽃. 어, 밟으라고. 어. 나 궁 있거든? 오케이? 비킬? 괜찮아, 그냥 니네 지금, 지금 spread, 지금 spread, 지금 spread.
다 긁었어요. 다 긁었어.
지금 spread 해야 돼? 지금 spread? 퍼, 퍼마 그렇게, 아, 뭐야. 저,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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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로 좀, 진짜 one die one 지지네?
오,
그지?
<laughs>
네. <laughs>
음. 재미가 없는데?
어, 너무 허무하게.
원다이 원지지.
개 못하는데?
재미가 없다.
원나이와 지지.
아이.
히코 그 사람은 잘하는 사람이야?
모르겠다.
끝나, 끝나고 clap 조합을 한번 더 가보자, 오케이?
예,
오고 떴네요. 저희 박히는 거 조심. 위에 좀 뭉쳐주세요.
디키님 저랑 같이 플랭크 돌아요.
Flank 돌아봐요.
베드록 오른쪽에 그 골렘 깔아줄게요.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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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디펜스, 지금 존나 조심해야 돼. 이걸 안 박는다고, 쟤는 또? 나 신기하네. Mid defense ready. 얘 고압 현승 걸로 막 하지 마라.
아 아 안에 들어가면서 한다.
아 내가 안에 들어가면 뭐.
비다 빼, 비다 빼, 빼, 살려줄게. 비, 비키, 비키, 비키. 에, 맞지 마, 이거 제발 미피 좀 맞지 마, 미피 좀 맞지 마.
들어갔어요. 다 들어갔어요.
지금, 지금 들어가야 돼.
다 들어갔어.
우리 지금 들어가야 돼. Push 때려야 돼. Push 때려야 돼. 케이크 쪼지 마, 쪼지 마. Heal 줄게. 쪼지 마.
예, 오케이, 오케이.
나 저, 정화도 곧 돌아요. 이거 계속 밟으면서 넘어가. 아, 자, 프랭크 잘 돌았다.
플랭크 돌았어요?
너무 잘 돌았다. 정화, 정화 한번 쓸게요. Heal up. 양민이 조심. 양민이 조심.
초크의 볼은?
Mid defense ready.
초크의 볼은?
기다려봐. 나, 너 비킬, 비킬? 비킬 받아요, 비킬? 주디 깔면, 주, 주디 계속 깔아줘, 그냥 choke해. 죽여봐, 이거 죽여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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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Potion 먹었어, potion 먹었어. 아, 씨발. Potion 먹었는데, potion, 포, potion 먹었는데 기다려.
뭐,
나 살았거든?
아, 이거 할만해. 솔직히 진지하게.
다 가는 중, 우리 다 가는 중.
할만, 할만해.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풀브롤 풀브롤 풀브롤.
기다려봐. 나 아, 앞에, 앞에 heal을 못 해줘. 나 비킬, 비, 비킬 했죠, 비킬 했죠?
다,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비킬, 비킬, 비킬? 야, 그냥 브로 쳐봐. 얘네 상태 안 좋다, 얘네도. 얘 뭔가 좀 삐꼬났다, 그제?
아,
나이스 김매.
야, engage 온다, engage 온다, 계속. Nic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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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이처 꼭 먹어.
다 막았어요.
케이크니 꼭 먹어야 돼, 이거.
뒤에 따이 둘이 따이.
네. 나 일 초, 비킬 일 초, 비킬 일 초, 비킬, 비킬.
지질한데?
Nice.
와,
와, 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
뭐야.
나 죽을 줄 알았는데.
렐름, 렐름 자꾸 때리네.
아, 이런 거대한 potion 들고 왔지.
일도 한대 쳐.
욕해도 되나요?
어. 아니, 평판 나빠짐.
오, 다이스 오.
어.
아, 그거 아닌데.
저희 화법 없죠?
는 말이.
네?
저희 화법 없죠?
화, 화가
네.
네.
없, 없죠.
까비.
상 상대요?
상대 전송, 전송 뺏기면 되겠다.
어어 우리 팀. 어.
병, 병사모 들고 단판에 저스티스 브롤 치면서 clap 한 봐야겠다.
아 가야 되는데 좆됐다. <clears throat> 아.
봐달라고 해.
Flank go, flank go, flank go, flank go, flank go.
도는 중, 도는 중. 네, 도는 중. 네,
Flank go, 플랭, flank go, flank go, flank go, flank go.
꼬리 깔았어.
Flank, flank 돌아요. 계속 flank 돌아. 괜찮아, 괜찮아.
네, 힐러 모는 중.
Flank 계속 돌아요.
야 마고 나와. 그거 나 있으면 아파. <laughs>
님들 east 클럽, clap 너무 뭉, 너무 뭉쳤다. 온다, 온다. 전화 써줄게, 전화 써줄게, 전화 썼어, 전화 썼어. 괜찮아. 비킬, 비킬, 비킬. 망고니 비킬 줄게, 줄게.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말고 계속 부르쳐. 쟤, 쟤네도 좀 위험한. 지금 병사목 켰잖아요. 아머라 잘 안 죽음. 꼭 밟아요, 계속. 비니, 비니, 비니야, 저 망고님한테 그 Q 하나, Q 하나만 깔아줘.
덮어요.
앞에 내가 봐줄 테니까. 저, 저, 저 사람 살려. 음. 양민이 조심, 양민이 조심, 조심해요, 지금. Mid defense ready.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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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기다려라. 비킬, 비킬. 응. 님, 우리 너무 뭉쳐있다.
지지 방.
지금 너무 뭉쳐있다. 온다, 온다, 온다. 디펜스. 응, 아니야. 지지.
지지, 지지.
원 다이 원 지지.
Static 조임이라고? Static fight야, static이야, 저거.
어,
어 세티 파이팅.
아, 잡고 싶은데 같은 연합이라 잡지도 못하겠고.
<laughs> 팬님 안 참아. <laughs>
아, 전, 저는 안 살게요.
<laughs>
지금?
삼 킬 삼 어시 레전드. 근데 십일 킬 불문 부럽네.
어, 내일, 내일 그거라 했지, reset day.
고고래요.
오.
어, 지금 클럼프 너무 세게 모인 타이밍이야, 지금. 님들. 조심. 아, 암살자도 끊겼네. 온다, 온다. 디펜스. 정화 썼어, 정화 썼어. 비킬, 비킬, 비킬. 비킬 썼어, 비킬 썼어, 비킬 썼어, 비킬 썼어, 비킬 썼어. nice, 조. nice. 저 노스, 노스 저 렐름 죽여봐라, 마. 평타! 평타! nice. 괜찮, 괜찮.
나이스 아스트랄.
들어가서 로보 다 가는 중. 미피
나이스, 나이스.
미피 다운.
또 지지?
지지.
아 진짜 너무 노잼이다.
제발 그만.
어 어떻게 한 판을 뭐 어이씨 비디님?
뭐야 이거. 디피에스 날걸.
저 로 로컬 한번 해 봐도 되나요?
로컬이야?
예.
로컬 너무 좋죠.
뭐라든 이길 것 같긴 해요.
아 오케이.
<laughs>
이게 퍼지를 뭐 쓸 게 없는데요?
어 상대 그냥 인게이지 들어갈 때
미피 어 미피 하다가 힐러 하다가 미피 하다가 힐러 하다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오, 일 연속 두 번.
저희 거기까지 가 있는 거 너무 비매너 아닌가요?
다음은 오다.
아, 내가 나 가서 그 채팅 한번 치고 왔어. 브로 말고 딴 걸로 할까요?
아.
한번 조롱 한번 딱 섞어주면서. <laughs>
나이스, 나이스. 보거나 어 저 상대 저스티스.
미드나이트 플랭, 플랭크.
어 베어포 들어.
야, 저스티스는 좀 빡센데?
전투 브레스 들어.
쟤, 쟤네 완전 kiting이다. 이거 더 조심해야겠다.
상대 이거, 이 밑에.
야, 왼쪽 클럽 모였다. 조심. 온다. 야, 얘 올핀인데?
네 상대.
Spread, spread. 근데 계속 Q 깔면서. 야, mid defense ready. Mid defense ready. 양민이 좋았어요. 근데 이, 이 조금 더 신중하게.
네.
오겠다. 온다, 나라 디펜스 비켜, 비켜, 비켜. 야, 이거 faker인데? Faker 같아. Fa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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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r. 좆됐다, 좆됐다. Spread, spread. 피, 피. 너 죽어. 이 변신해. 변신하고 죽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루파 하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킬캐치 우리, 우리가 컨디션 조금 더 좋아.
상대 전부 좀 때려줘요.
야, 얘, 얘네, nice 킹메. 정 한번 써줄게요.
끝났다.
어, 킹네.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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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어.
아 또 지겠네. 아.
다음 턴 조심. 다음 턴 시계 온다. 야, 콜러 죽여. 야, 콜러 죽여. 평타, 평타, 평타. 나 좆된 것 같은데, 뭔가? 아, 예, heal ban 너무 좋다. 이제, 그만, 그만 쳐, 그만 쳐.
리얼.
단판에 밀리 클랩 한번 가보자.
나, 나 근데 저렇게 못할 줄은 몰랐어.
저도요.
너무 쉽게 이겨서 좀 그런데.
재미가 없는데요. 뭐 돈 걸고 하는 건가요?
<laughs>
음.
<laughs> 레전드.
엄,
야, 너 근데 쟤네한테 죽는 게 맞아? 포션, 어, 음, <clears throat> 어, 예.
엄,
고고 떴어요.
딜러들, 그, 뭐지, inside just 들어온 거 생각해야 돼요.
네. 이거 뭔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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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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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님, 저거, 저, 나뭇잎 먹으면서 하세요, 좀. 그, 조심해요.
힐러 힐러 비킬일 때
야, 빈디야, 너 피 관리 좀 해라, 너 피 관리 좀. 그리고 내, 내가 저항, potion 먹었어. 그냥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힐 밴 힐 밴 힐 밴.
너 그래, 왜 거대화 들고 왔어? 저항 들라니까? heal up, heal up. 그 뭐지? 그 heal ban 아, 아껴봐요. 다음 턴 blight 턴 했어요. heal ban 알겠죠?
어 암수 돌렸어요.
사, 사, 상대 blight 턴, 그니까 그 뺀 거 뭐지? 이번 턴에 blight 빼지 말고 다음에 상대 blight 쓸 때 그냥 저 비킬로 go go.
오케이.
빈디야, heal 관리 좀 해라, 빈디야. 우리가 인거 같은데 이거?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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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아, 그 우리 우리 blight 턴이야. 상대 blight 턴 말한 거긴 했는데. 야, 빨리 빨리 지지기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빨리.
어 나이스.
아,
에이스 죽여, 에이스 죽여, 에이스 죽여. 얘 지지 안 쳤어, 지지 안 쳤어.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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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네.
리몰드가 더 잘하네.
왜 우리한테는 짐? 왜 우리한테는 짐?
어, 진짜 리머드가 더 잘하는데?
골라 먹는 맛 재밌다.
아니 <clears throat> 이거
근데 미피가 전투 브레스였는데 전투 브레스 계속 노리는 거 맞아요?
끝나고
어.
아닌 것 같아서 힐러만 노리는 중.
아 네 힐러만 눌러주세요.
응. 또, 또, 또 바꿨네? 블라이트로.
음, 고고래, 고고. 저 들어서 뭐하게. 괜찮아, 이거. 힐러 신발 뺐대요. 하트징. 하트징 신발 뺐대요.
똑박.
아니, 근데 healer 짬밥이 몇 년인데 나 물어서 뭐하게. 어?
힐러 힐 밴 힐 밴 지금 죽여야 돼.
어, 아픈데?
힐러 힐러
힐러 지금 죽여야 돼요.
비킬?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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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비킬, 비킬, 비킬?
아.
까비 까비 까비.
비킬, 비킬. 괜찮아.
야 조심 이거 아 조심해 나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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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초대, 초대다, 초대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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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니, 안 좋대, 안 좋대, 안 좋대. 나 같은 경우 이거
아이고.
이게 안 돼요.
살아 나가버려. healer 짬밥이 몇 년인데, 아, 얘네를 부르들었네.
나 힐 한 번만.
저 한번 쓸게요.
오케이 나이스.
어. 님들 그 일단 내 일단 그 기, 기본적인 그게 내 생존권 우선이라 님들이 알아서 좀 spread해서.
야 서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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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커. 예.
와, 이 새끼들 claymore 와서 나한테 일 인공 박는데 이거 맞는 거임?
<laughs>
그래도 이겨.
와, 진짜 미친 새끼들 아냐고?
프리딜 끝판왕.
어, 진짜.
힐 밴.
클레이 안 되지. Claymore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힐러 죽여줘요.
어, 통해, 어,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풀브롤 vs 풀브롤.
어.
힐러 컷.
지지 않났어.
어 약간 위험한데요.
괜찮아, 괜찮아, 안 좋아.
아.
지지 지지 지지.
지지.
프리딜 맛있다.
그냥 개찍기인데.
기결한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죽어도 죽어도 바로 오는 거죠 다시.
아.
비야, 나 단판 blight 해. 어, 어, melee clap을 한번 가보자.
아 근데 딱히 안 물던데요? 블라이트를? 그냥 프리하게 두던데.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됨.
왜 쟤네가 빼지도 않아. kiting도 안 해 그냥.
아무것도 안 함.
이거 근데 피드백 받을 게 있, 있나요?
<laughs> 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니까
아, 단판 찍어서 단판은 좀 clap 대 clap이라.
신기하게. 네, 네.
아 저 내가 먹음.
야, 고고에서 고로 바뀌었어.
포지션 바꾸겠지.
아 화났나? 멈춰.
일로 신발 뺐대요.
갑바도 뺐음.
응.
이 새끼들 또 나무네. 아, 나 물었어.
힐 밴.
비킬
힐 밴.
네, 퍼지 퍼지 퍼지
비킬 비킬 비킬.
어,
퍼지.
그래 그래, 브로는 이렇게 하는 거야. 한 번에 턴 모아서 기본 다음에. 얘 온다. 어스른 어, 어스른 온다. Defense ready middle middle defense ready.
힐러 힐러 힐러. 오케이 힐러 다운.
벨레 잡고.
힐러 다운.
와, 오스 레전드.
어, 방금 내가 로, 로클 잘못 본 건가?
이게 지지 지지.
<laughs>
아. 아 들켰음?
깬데? 개말이 죽었다.
어 뭐야 죽였다.
어.
<laughs> 재밌다.
아, 누가 요즘 요비로브를 드나. 근데 mana가 나 왜 안 딸리지?
저희 갑바 있어 가지고.
그러니까 바닥 안 딸리.
학자 두건이란데.
왕실 진, 진짜 왕실아머 때문인 듯?
저기 좀 큼.
그거 아닐까? 학자 두건인데 애들이 너무 안 때려 가지고.
아, 나, 나 학자 두건도 아, 안 쓰고 있는데 그냥 mana가 안 딸려.
아 그래? <laughs> 말이 말이 안 되네.
응, 그죠. 왕실아머 좋음 저게. 저 자연산 체리요, 심 저거.
고고.
그 저 저 들어가서 양민이 한번 물어봐요. 신발 쓰고.
예.
아, 인사이드 인사이드 물어요, 애매하면.
그
아, 루빠.
불벽이 따잉.
Mid defense ready. Mid clump 지금 너무 뭉쳤어.
그지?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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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비킬 비킬 비킬. 주디 안에서 heal up해요. 주디 안에서 주디 안에서 heal
나이스.
힐 밴 힐 밴.
와, 팀에.
up. 주디 안에서 heal up. Nice.
맞다잉 그래.
Mid defense ready. Mid defense ready. Mid defense ready. 비니야, potion 봐라. Potion 포- potion 봐라. Potion 봐라. 나 뭉쳐 뭉쳐. 한번 뭉쳐. 한번 뭉쳐 뭉쳐봐. 정화 써줄게. 정화 썼어?
저 뭉쳤어 뭉쳤어.
아, 정화 잡았어. <laughs> 씨발. 오케이, 비킬 비킬.
죽겠는데?
비킬. 아이고, 아, 우리가 우리가 유리해. 캐캐 해봐. 지지 안 주면 죽어야지 얘네도 뭐. 어째 끝났어. 어째 끝났어. 리기에서 와 그냥.
예. 지지.
어째 어째 끝났어. 오. 캐캐치 엠마들 빨리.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이, 뭔 수야.
뭐야, 재미가 없는.
와, 일방적인 살인.
기억. 야, 나 나 혼자 힐량 이십만.
이야.